안녕하세요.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공간부장입니다. 오늘은 오월 이십구일 업데이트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제나 그렇듯 내용이 많은 듯 하지만 큰 내용은 없습니다. 자, 패치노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업데이트 내용입니다. 파티 던전이 개선되었습니다. 자, 월드 서버에서 어, 입장이 가능합니다. 자, 오늘 파티 던전 오류가 있어서 계속 입장이 되었는데 이거 어떻게 처리할지 궁금하긴 하네요. 자, 그리고 랭킹 보상이 상향이 되었습니다. 자, 오림의 답례품 개수만 아, 변동이 되었네요. 자, 이제는 행운 모드가 추가되었습니다. 자, 보너스 스테이지에 등장하는 보스를 잡으면 어, 지하 해적선으로 이동을 합니다. 자, 일 스테이지에서 팔 스테이지까지 있습니다. 자, 저는 한번 해봤는데 어, 사 스테이지까지 가고 죽었네요. 자, 뮴 법사가 필수로 필요한 듯 합니다. 자, 마지막 층에 올딘의 환영이 등장하고 어, 클리어하면 오름의 두루마리나 아, 축제 축대일을 어, 확률적으로 줍니다. 자, 무소과금로 기준으로 놓고 보면 파티 던전은 크게 바뀐 게 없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입니다. 자, 신규 상품 하딘의 성장 상자 패키지가 나왔습니다. 자, 그냥 간략하게 얘기하면 제작, 뽑기, 컬렉션 등 기존과 동일한 과금 상품입니다. 자, 이게 다 이 한 내용입니다. 예, 그리고 신규 어, 아이템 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신성 시리즈하고 오시리스 한손검이 나왔습니다. 지금 제가 이야기한 것을 쭉 풀어서 쓴 것밖에는 없습니다. 자, 다 그 내용입니다. 뭐 뽑기, 제작, 컬렉션, 어, 뭐 새로운 템에 대한 설명, 이게 이제 답니다. 자, 다음입니다. pvp 기능이 개선되었습니다. 자, 낮은 레벨의 유저들을 무차별하게 처치하면 상위 랭킹 진입이 어렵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막피 해결을 위해서 엔씨가 나름 머리를 쓴 듯 합니다. 아, 이런 거는 칭찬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입니다. 그리고 복수 기능이 어, 혈맹 단위로 확장이 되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어, 내용을 다 알아봤습니다. 자, 간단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티 던전이 변경되었다. 하지만 무소과금로와는 관계가 없다. 자, 새로운 상품 나왔으니 과금해서 제작 뽑기 컬렉션 해라. 자, 어느 정도 막피 해결을 위해 pvp 개선했다. 자, 정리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